영국 최고급 주거지역 햄스테드가 뒤집혔습니다. 유럽의 유명 인사들과 할리우드 스타들이 살던 호화로운 저택들이 하나둘씩 매물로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의 새로운 목적지였습니다. 바로 한인타운에 새로 지어진 아파트로 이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자들은 삼십 년 동안 이 지역의 부동산을 다뤄왔지만 이런 광경은 처음입니다. 라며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억만장자들이 자신의 맨션을 팔고 한인타운의 새 아파트로 이주하고 있다니 이건 정말 전례 없는 일입니다. 믿기 어려운 이 현상의 중심에는 유럽 최고의 프리미어리그와 관련된 일을 하는 에이전트 경영진 올리버 카터가 있습니다. 그는 수많은 유명 축구 선수들을 대표하며 탁월한 협상력과 혁신적인 경영 전략으로 업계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죠. 올리버 카터는 최신 인공지능 기술과 데이터 분석을 접목한 스포츠 에이전시 운영 방식을 도입하여 연 매출 수백만 파운드를 달성하는 등 축구 산업 전반에 큰 변화를 이끌어온 인물입니다. 평소 그는 건강에 대한 자신만의 철학과 철저한 관리로 프라이빗한 생활을 선호했기에 그가 오백만 파운드짜리 메이페어의 호화 맨션을 매물로 내놓고 한인타운의 새 아파트로 이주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은 런던의 금융가와 스포츠계 전반을 들썩이게 만들었죠. 미쳤다, 정신이 나갔다는 비난의 목소리가 쏟아졌지만 그의 대담한 선택은 곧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죠. 이십 년간 함께 일해온 비즈니스 파트너들은 그의 결정을 이해할 수 없다며 고개를 저었고 그의 와이프와 아이들 역시 눈물로 항의했으며 이웃들은 그가 이제 업계에서 손을 뗄 때가 온 것이 아닐까 라며 걱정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러나 몇 개월이 흐른 지금 그를 비난하던 목소리는 사라지고 오히려 그의 선택을 본받아 한인타운의 아파트에 입주하기 위해 줄을 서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리며 아파트 가격은 천장없이 연일 기록을 뚫고 있지만 매물이 없어 영국 부동산 시장은 유례없는 혼란에 빠져들었다고 하는데요. 영국을 넘어 유럽 상위 일 퍼센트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뒤바꾼 올리버 카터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버 카터입니다. 저는 영국 런던에서 프리미어리그 관련 에이전트 경영진으로 일하며 세계 최고의 축구 시스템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죠. 오랜 세월 프리미어리그의 화려함과 경쟁력이 유일하다고 믿으며 살아왔기에 한국 축구나 한국의 주거 문화에 대해서는 솔직히 큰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그냥 아시아의 소규모 리그일 뿐이라는 편협한 생각에 빠져 있었던 저에게 어느 날 뜻밖의 초대장이 날아왔어요.
어느 화창한 아침, 평소처럼 런던의 작은 아파트에서 차 한 잔을 즐기고 있을 때 예상치 못한 이메일 한 통을 받았죠. 그건 바로 한국스포츠협회에서 보내온 초대장이었어요. 초대장에는 한국 축구 및 스포츠 산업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회의와 특별 이벤트에 초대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 첨단 훈련 시설과 인공지능을 접목한 선수단 주거 아파트에 관한 정보도 함께 있었어요. 이 기술은 마치 미래에서 온 것처럼 놀랍습니다. 라는 문구가 눈에 띄었지만 저는 프리미어리그 시스템의 우월함만 믿고 있었기에 초대장을 무시하려 했었죠. 솔직히 말해 이메일을 보고 저는 코웃음을 쳤어요. 한국이라는 나라의 축구 실력은 형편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전 세계의 자부심인 프리미어리그가 당연히 최고라고 믿었고 한국스포츠협회 같은 곳이 우리 수준에는 절대 미치지 못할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때 제 오랜 친구이자 파트너인 라이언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는 항상 제 고집을 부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던 소중한 친구예요. 저는 코웃음을 치며 친구에게 말했죠. 내가 한국에서 온 초대장 하나를 받았는데 스포츠 산업의 미래를 위한 특별 이벤트와 함께 인공지능을 접목한 주거 문화를 소개해준다는 거야. 그러자 라이언이 말했어요. 올리버, 내가 프리미어리그의 시스템만 믿고 있었던 건 알지만 이번 초대장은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가 아니야. 한국은 지금 주거 문화와 스포츠 기술에서 혁신을 이루고 있어. 인공지능을 접목한 주거 아파트라니 그 기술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거야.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 라이언의 진심 어린 설득과 열정적인 설명에 제 마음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라이언의 한마디 한마디가 제 고집스러운 생각에 도전장을 내밀었고 결국 저는 마지못해 한국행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여전히 프리미어리그에 대한 자부심이 남아있었지만 동시에 한국에서 어떤 혁신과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직접 경험해보고 싶은 호기심도 커졌기 때문이죠. 그렇게 제가 한국에 도착한 첫날, 한국에 와서 처음 본 풍경은 정말 상상을 초월했어요. 왜냐하면 제 눈앞에 펼쳐진 장면이 믿기 어려웠기 때문이에요. 제가 도착한 곳은 단순한 아파트 단지가 아닌 마치 미래도시에서나 볼 법한 초현대식 주거단지였거든요. 탁 트인 중앙광장, 세련되게 꾸며진 조경, 그리고 하늘 위로 곧게 솟은 다섯 개의 초고층 타워가 햇빛을 받아 반짝거리며 그 위용을 뽐내고 있었죠. 제 입에서는 무의식 중에 이게 정말 아파트 단지라고? 라는 중얼거림이 나왔습니다. 정문을 지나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고급 호텔처럼 정갈하고 현대적인 분위기가 저를 반겼죠. 입장부터 첨단 보안 시스템으로 안전을 강화한 모습이 눈에 띄었고 모든 방문객이 스마트 카드로 보안 시스템을 통과하는 모습을 보니 이곳의 기술력에 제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어요. 그건 평소 제가 익숙했던 어둡고 허술한 런던의 아파트와는 전혀 다른 느낌을 주었어요.
곧이어 저는 제가 지내게 될 공간으로 안내받기 위해 엘리베이터 앞에 섰어요. 당연히 버튼을 누를 거라 예상했지만 인공지능이 탑재된 엘리베이터는 출입문에서 인식했던 제 얼굴을 기반으로 자동으로 호출되었어요. 그건 시작에 불과했죠. 아파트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현관과 실내 공간 사이에 중문이 있어 공간이 구분되어 있었고 저는 한국 문화에 맞게 신발을 벗고 중문 안으로 들어섰어요. 그 순간 훈훈한 실내 공기와 발바닥에 번지는 따뜻함에 장거리 비행을 한 피로가 싹 풀리는 듯 했어요. 와, 바닥이 이렇게 포근할 수가. 혼잣말로 감탄을 내뱉었죠. 저는 신발을 벗고 천천히 걸으며 따뜻한 바닥의 느낌을 즐겼어요. 마치 호텔 스파의 온열베드에 누운 듯한 기분이었죠. 영국에서는 보통 중앙 난방 시스템으로 공기를 데우는데 그 방식은 대개 천장에서 따뜻한 공기가 내려오지만 여기서는 바닥 전체가 온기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온돌식 난방 시스템 덕분에 저는 이곳의 기술력과 편안함에 완전히 매료되고 말았어요. 평소 런던의 차가운 콘크리트 아파트와 비교하면 이곳은 전혀 다른 차원의 생활 환경을 제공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거실을 둘러보니 공간은 넓고 자연광이 가득했어요. 편안한 의자들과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할 수 있는 큰 테이블이 있었고 창밖으로는 아름다운 정원이 보였어요. 형형색색의 꽃들과 정갈한 나무들이 인상적이었죠. 모든 곳이 세심하게 디자인되어 있었고 색채도 차분하고 편안했어요. 저는 아파트 안에서 잠시 편안한 소파에 앉아 스마트 시스템이 내는 부드러운 소리를 들으며 시간을 보냈어요. 제가 음성으로 조정하자 방 안의 음악이 경쾌하게 바뀌었어요. 창밖으로 내려다 보이는 정원은 한 눈에도 그 규모가 상당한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아파트는 내부 공간만 놀라운 것이 아니었어요. 부대 시설로는 호텔급 피트니스 센터, 실내 수영장, 도서관, 키즈 카페, 스크린 골프장, 심지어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급 레스토랑까지 있었는데요. 이 모든 것을 몇 번의 엘리베이터 이동으로 손쉽게 이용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었죠. 심지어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들은 아파트 곳곳을 돌아다니며 청소와 보안을 책임지면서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었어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프라이버시를 침해받지 않으면서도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게 설계된 거죠. 제가 영국의 공원과 같은 크기의 내부 정원을 거닐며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을 때 전화가 울렸어요. 오랜 친구이자 파트너인 라이언이었죠. 올리버, 지금 어때? 라이언의 목소리는 걱정과 호기심이 섞여 있었어요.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상황을 설명했어요. 라이언, 솔직히 말하면 내가 지금 있는 이곳은 말 그대로 미래도시야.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혁신적인 주거단지인데 인공지능이 시스템으로 설계된 난방부터 보안 시스템, 커뮤니티 시설까지 영화에서나 상상했던 모든 게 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어. 이곳은 런던의 전통적인 아파트와는 차원이 달라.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표준을 제시하고 있어. 앞으로 내 삶의 기준이 될지도 모르겠어. 라고 말하자 라이언도 흥분을 감추지 못했어요. 통화가 끝난 후 저는 다시 아파트 단지 내부로 들어와 여러 시설들을 둘러보았습니다. 인공지능이 에너지 사용 등의 정보를 수집해서 온도나 조명 등을 자동으로 제어해주기도 했고 제가 직접 음성명령으로 조절할 수도 있었죠. 그리고 메타버스 기술을 이용해 내 스타일에 맞게 공간을 꾸미고 취향에 맞는 물건을 곧바로 구매해 볼 수도 있었어요. 아파트 내부의 시스템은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예측하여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대응하는 혁신적인 기술이었죠. 또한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인공지능 트레이너가 제 체형을 분석해주더니 개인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과 식단을 제시해 주었어요. 실내 수영장에서는 물의 온도와 청결도가 자동으로 관리되고 있었고 도서관에는 디지털 자료들이 풍부하게 구비되어 있었죠. 이 모든 경험은 제게 과거 영국의 아파트에서는 결코 알 수 없었던 혁신과 편리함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제가 경험한 이 놀라운 미래주거단지는 앞으로 세계 곳곳으로 확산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하게 해줄 것이라고 확신했어요. 특히 영국의 전통적인 주거 시스템과 비교할 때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는 편리함과 집안을 훈훈하게 감싸주는 온돌식 바닥의 편안함은 주거 공간의 편의와 안락함을 동시에 선사하는 완벽한 모습의 미래 주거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저는 영국으로 돌아오는 길에 다시 한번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 제 생활의 기준은 이곳, 즉 한국에서 경험한 이 혁신적인 주거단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앞으로 제 커리어에서도 이 경험을 토대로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모색하리라 다짐했어요. 저는 이제 단순히 프리미어리그의 전통과 시스템에만 매몰되지 않고 전 세계 어디에서든 혁신과 변화가 있다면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영국으로 돌아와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을 때 영국에 건설되는 한국 스마트 아파트의 모델하우스에 대한 소식을 들었어요. 곧바로 라이언과 함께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기로 결정했죠. 모델하우스는 제가 한국에서 체험했던 모든 혁신적인 기술과 시스템이 그대로 구현되어 있었고 오히려 더 발전된 기능들도 추가되어 있었어요. 내부로 들어서자 디지털 트윈 시스템을 통해 모든 시설과 설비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마치 거대한 데이터 센터처럼 각 방마다 센서들이 부착되어 있어 온도, 습도, 공기질 등 모든 환경 요소가 한눈에 파악되었어요. 한 구석에는 에이아이 기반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작동 중이었고 그 덕분에 전력 사용량이 최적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드론 배송 플랫폼이 작동하는 모습이었어요. 택배 상자가 도착하면 작은 드론이 자동으로 상자를 받아 지정된 장소로 배달하는 시스템이었는데 이 모든 과정이 마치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어요. 모델하우스를 다 둘러본 후 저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새로운 주거 시스템에 대한 확신이 자라나는 것을 느꼈어요. 결국 제 기존의 주택을 매물로 내놓기로 결심했고 한인타운 인근의 이 스마트 아파트로 이사하기로 결정했어요. 결정을 내리고 나서 주변의 반응은 예상대로 뜨겁게 달아올랐어요. 몇몇 친구들과 동료들은 한인타운 이사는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라며 놀라워했고 일부 이웃들은 걱정 섞인 표정으로 제 선택이 앞으로의 커리어에 방해가 될 거라고 말했죠. 그러나 저는 이미 결심한 뒤였어요. 이번 결정은 단순한 주택 이동이 아니라 혁신적인 기술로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켜 제 인생과 커리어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내놓은 주택의 매수자는 금세 나타났고 저는 한인타운 인근의 그 스마트 아파트로 이사하게 되었어요. 이사 후 제 새로운 주거 공간은 제 삶 전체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었죠. 매일 아침 스마트 시스템이 작동되는 깨끗하고 따뜻한 공간에서 눈을 뜨면 온돌 난방이 발바닥부터 온기를 전달해주어 온몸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집안의 조명, 온도, 환기까지 모두 음성명령 한마디로 제어되는 시스템은 런던의 전통적인 주거 환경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혁신이었죠. 저는 이 놀라운 경험을 제 동료들에게도 공유하고 싶었어요. 어느 날 저는 제 회의실에서 프리미어리그 스포츠 경영진 몇 명을 모아놓고 제 새로운 주거 공간에 대해 프레젠테이션을 하기로 했습니다. 회의실의 스크린에는 제 스마트 아파트 단지의 다양한 기능과 시스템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어요. 에이아이 기반 에너지 관리 시스템, 실시간 디지털 트윈 모니터링, 자동화 주차 시스템, 드론 배송 플랫폼 등 혁신적인 기능들을 소개하자 경영진들은 놀라움과 감탄을 감추지 못했죠. 여러분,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혁신적인 플랫폼이죠. 집안의 모든 것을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일상의 편리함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프리미어리그의 전통적인 주거 문화를 고집해왔던 몇몇 경영진들도 처음에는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제가 직접 촬영한 영상과 체험 후기를 들으면서 차츰 마음을 열기 시작했죠. 직접 경험해보니 한국의 기술력은 런던에 있는 아파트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어. 이젠 집을 선택할 때 스마트홈 시스템과 온돌 난방 같은 혁신적인 요소가 중요한 기준이 될 것 같아. 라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제 추천을 듣고 프리미어리그 관련 에이전트 경영진들 사이에서는 한인타운 인근의 스마트 아파트로 이사를 결정하는 사람들이 속출하게 되었어요. 저희 집에 다녀간 몇몇 동료들은 우리도 이 혁신적인 생활 방식을 경험하고 싶어 라며 직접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런던의 주거 환경에도 큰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죠. 미디어에서도 이 새로운 주거 환경에 대한 관심은 갈수록 높아졌어요. 영국의 주요 부동산 전문 매체와 경제신문들은 한국 스마트 아파트가 영국 주거 문화의 미래를 열어준다라는 제목으로 특집 기사를 내놓았고 점차 많은 사람들이 이 혁신적인 주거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게 되었죠. 특히 젊은 엠지세대와 프리미어리그 임원들 사이에서는 스마트 라이프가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저는 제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한국 건설사가 짓는 최첨단 스마트 아파트가 단순한 부동산 트렌드를 넘어 전 세계 주거 환경을 혁신할 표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해요. 앞으로 런던을 비롯한 영국 전역에서 스마트홈 시스템, 온돌 난방, 디지털 트윈 기술 등이 널리 도입되어 전통적인 주거 문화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거예요. 영국에 불어든 스마트홈 혁명의 물결은 앞으로 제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이 놀라운 변화의 현장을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라며 미래의 주거 문화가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감동도 주변 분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누어 주세요. 지금까지 동네 앞 정겨운 이야기와 나눔이 있는 곳 감동슈퍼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